발표를 맡은 최승준입니다. 그래서 제가 하는 거에 대해서는 부끄러우니까 설명을 넘어가도록 하고요. 네. 어, 노정성님과 김유진님과 그리고 최근에 김성현님과 함께 이제 유튜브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약간 어, 이천이십이 년 초부터 알파코드 논문이 나왔을 때 어, 이거는 좀 파봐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지피티 쓰리 시절은 아니고 그 이후에 챗지피티, 그러니까 지피티 쓰리 시절에는 제가 카운트를 못해서 챗지피티 시절부터 했을 때는 팔월 현재 사천이백팔십이 개 정도의 대화 로그가 가지고 있고요. 제 주변 사람들은 어, 생각보다 적네 라고 하더라고요. 예. 그래서 저는 오늘 호기심에 대한 얘기를 좀 하게 될 것 같은데요. 이거는 호기심의 두 얼굴이라는 책에 나와 있는 거를 좀 인용해 보고자 합니다. 지적 주도성의 가장 원초적인 표현은 뭔가를 궁금해하는 아이가 자신이 그것을 궁금해한다는 사실을 깨닫고 그 호기심을 어떻게 충족할지 고민하는 것이다. 사람에 대한 얘기죠. 어, 그런데 이제 저는 인공 호기심이라는 생각을, 어, 올해 좀 떠올리게 됐습니다. 그래서 지금 그 네 개의 꼭지로 준비를 해놨는데요. 어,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근데 일단은 처음 전제 조건이 오원이 지금 거의 일 주년 됐죠. 작년 구월 십삼 일 정도에 나왔을 텐데 오원 이후의 세상에서 모델이 instruction following을 매우 잘할 때 할 수 있는 일이 뭘까에 대한 화두가 좀 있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생성형 에이아이가 인공 호기심을 품고 입력을 깊이 읽도록 스스로를 길어 올리는 생각의 도구를 고안하고 활용하게 이끌어내는 과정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그래서 오원이 나왔을 때 좀 적응하는데 좀 시간이 걸렸어요. 그래서 제가 지피티 쓰리 시절이나 그, 이, 그 다음에 챗지피티 시절에서는 사 점 오 정도에서는 잘 안 됐던 거가 되긴 하지만 잘 작동하지 않은 거가 이렇게 약간 디에스엘 형태로 prompting을 하는 거였거든요. 그래서 느슨한 prompting이라고도 하죠. 그래서 지금 글 읽기라는 함수가 있고 함수스러운 게 있고 질문이라는 함수스러운 게 있는데 그런 것들을 이제 도구들을 만들어 놓고서는 메인 함수에서 함수스러운 거에서 그거를 어, 호출하고 리턴하고 그거를 이제 chaining하는 방식 같은 것들을 어, 실험을 해봤어요. 그래서 오원을 어떻게 하면은 오래 실행시킬 수 있을까라는 관점으로 그런 것들을 했을 때 훨씬 더 길게 또 의미 있게 실행하는 것들을 볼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 자료를 나중에 링크를 공유 드릴 텐데요. 실제로 어떻게 했는지는 그 링크를 따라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인공 호기심이라는 화두로 사진을 찍고 그것에 대해서 호기심을 가지고서는 모델 스스로 파고들어 보게 하는 접근을 했었는데요.
약간 재귀의 심상을 가지고 있죠. 그래서 보라색 부분만 읽어보면 응답의 맨 마지막에 응답의 마지막에 다음과 같이 쓴다라는 표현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계속 꼬리 물기로 그 호기심을 가지고서는 질문을 발상하고 모델이 스스로 얼마나 추진을 할 수 있는가, 이런 거에 대한 실험을 상당히 삼월 즈음에 올해 삼월 즈음에 많이 했었습니다. 그래서 어, 그 링크 우하단에 있는 링크에 나중에 한번 살펴보실 수 있을 것 같고요. 그 중에서 되게 인상적이었던 거 하나만 꼽는다면은 그 안드레이 카파티가 쓴 Append and Review Note라는 글을 입력을 하고 어, 딥 리서치가 검색을 안 하게 약간 prompting을 줬었어요. 물론 검색을 하려고는 노력을 합니다만 어쨌든 검색을 안 했으면 좋겠다. 너의 추론 능력, 그러니까 딥 리서치가 오쓰리를 바탕으로 했다면 오쓰리 본연의 능력을 어떻게 끌어쓸 수 있을까에 대한 심상을 가지고 했던 거예요. 그래서 이때 한 이십 회를 어, 반복하게 하는 거였는데 그 회차를 가지고서는 진행을 하게 하는 방식이었습니다. 근데 당시에 어, 십구 분 이십삼 초 정도를 추진을 했었는데요. 어, 일단은 이거를 하기 위해서 생각의 도구를 이때는 주어줬습니다. 그래서 아홉 개 정도의 생각의 도구를 주어주고서는 어, 더, 뭐, 더 깊게 추궁한다, 뭐 반론한다, 회고 및 성찰한다, 더 높은 층위의 질문을 던진다, 완전히 다른 관점으로 변주한다, 풍부한 지식을 총동원한다, analogy를 시, 시도한다, 시나리오로 구체화한다, 통합적 전망으로 재정리한다. 그리고 이것에 그 아홉 개의 도구를 모델이 선택하고 그 선택해서 풀어낸 내용에 호기심을 가지고 질문을 한 다음에 본문을 쓰게 하고 거기에 다시 호기심을 가지고 어떤 모델 질, 도구를 이의 있게 선택한 다음에 추진하는 걸 이십 회 했을 때 어, 지금 시간 관계상 보여드리지 못했지만 그 당시에 제 심상에선 어 이거 좀 탁월한데? 라는 그런 어떤 내용들이 들어오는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function calling, 도구 사용 다 비슷한 발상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제가 오늘 보여드리는 것들은 이런 그 어, 코딩에 관련된 computational thinking에 대한 다른 변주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늘 등잔 밑이 어두울 수 있다. 이게 내가 어떤 분야의 전문가로서 늘 그걸 하고 있지만 다른 거에 전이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기가 어려울 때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거를 시도해 봤다라는 쪽으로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이거는 넣을까 말까 고민하다가 그냥 넣, 넣은 건데요. 이게 오월 달 즈음에 오쓰리가 나오고서는 GeoGuessr라는 프롬프트가 되게 이슈가 됐었어요. 그래서 이 Astral Cortex 텐이라는 아, Codex 텐이라는 블로그는 아, 스캇 알렉산더라는 사람이 어, 운영하는 블로그인데 이분이 그 에이아이 이공이칠이라는 그 좀 올해 초에 화두가 화제가 됐었던 그 글을 발표한 공동 저자 중에 한 분이거든요. 근데 이분이 어, 또 다른 분의 그 geoguessing을 하는 프롬프트를 활용을 해서 오쓰리가 어떻게 천재적인 추리를 하는가에 대해서 blogging을 한 게 있었어요. 그래서 그때 그분이 인용한 프롬프트를 번역을 해놓은 겁니다. 근데 여기 보면은 굉장히 전문적인 용어들이 등장을 하거든요. 근데 이거를 어, 재미삼아 안드레이 카파시가 잠깐 한국에 왔었을 때 안드레이 카파시가 저거를 인스타에 올렸을 때 어디서 저걸 찍었을까를 오쓰리로 하여금 이제 추론을 하게 해봤어요. 그래서 보면은 여기도 잠깐 나왔지만 약간 확대하면서 부분을 보고 저기가 명동성당이 아닌 이유는 첨탑이 두 개 있다, 막 그런 것들을 파, 어, 파고들고 뭐 석양일 때 태양의 고도가 얼만큼 되면은 어떻게 이게 그림자가 질 거다, 뭐 이런 것들을 추론하는 과정들이 있는데 그래서 어, 이게 나중에는 보니까 이 씨오티 안을 본 거거든요. 그래서 로비의 것들을 검색을 하면서 그거를 이미지를 찾고 실제로 그때 이미지를 읽는지 아닌지는 모르겠습니다만 그런 것들을 어, 종합을 한 다음에 이게 조선 팰리스 호텔 이십사 층일 것이다. 근데 저는 정말인지는 알 수 없지만 그 근처에 사시는 분은 아마 맞는 것 같다라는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안드레이 카파시가 나온 김에 안드레이 카파시가 올해 이월 초에 어, vibe coding에 대한 그 문제적인 포스팅을 했었죠. 근데 저는 이제 주목하고 있는 거가 처음 문장이었거든요. 이거를 상대적으로 간과하고 있지 않나? 다들 조이고 생산성을 높이는 거에 대해서 관심이 있지 정말 vibe를 따라가고 약간 재즈 연주하듯이 즉흥적으로 뭔가를 하거나 아니면은 embrace exponentials라는 신기한 용어가 있죠. 기하급수적으로 가는 것들을 embrace, 포용한다, 안는다. 그래서 이런 것들은 좀 간과하고 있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오원 이후의 세상에서 모델이 instruction following을 정말 너무너무 잘하면 어떻게 되는 걸까? 이제 이런 거를 좀 상상해 보려고 했던 거예요. 그래서 지금의 화두는 조이기, 어떻게 하면 모델이 빗나가지 않고서는 잘 작동하게 하는, 건, 하는 건데 그것과 이분법으로 나누자는 게 아니라 막 가는 거, 탐색하는 거에서도 가능성이 있는데 그걸 얼마나 쓰고 있는가라는 화두죠. 그래서 생성형 에이아이가 인공호기심을 품고 입력을 깊이 읽도록 하는 것에서 이제 제가 쓰는 프롬프트를 프롬프트와 대화의 과정을 좀 시각화를 해봤던 거예요. 그래서 어떤 글을 읽을 때 어, 이때는 도구를 쥐어주는 게 아니라 그 맥락에 입력에 맞춰서 도구를 발상하도록 prompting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그 입력에 맞는 도구를 발상하고 그 도구를 사용을 하는데 어떤 부분에 이제 저기 마름모꼴이라던가 이제 네모꼬 네모 모양이 있을 때는 그거를 다른 모델한테 분배를 해주고 거기에서 나오는 피드백을 다시 메인이 되는 모델한테 돌아가서 그거를 분배하고 도, 어, 피드백을 주고 분배하고 피드백을 주고를 이제 여러 번 하는 과정이었습니다.
많이 보는 도식이죠. 조금 전에 제가 수동으로 한 거가 요즘에 어, 많이 쓰는 멀티 에이전트들이 하는 lead orchestrator의 그러니까 리드 에이전트의 역할을 그러니까 인간이 하는 거가 비슷한 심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렇게 분배하고 모으고 어떻게 어, 지시를 할 것인지에 대한 힌트를 그 맥락 안에서 이끌어내는 방법. 그리고 메모리는 모델은 어, 맥락 안에서만 기억을 하지만 저는 그 전체를 기억할 수 있으니까 저 자신을 활용하게 하는. 그래서 나중에 소개해드리겠지만 어떻게 하면 모델이 나를 잘 쓰게 할까의 관점도 좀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길어 올린다라는 표현을 여기서는 한 번 더 강조를 했는데요. 길어 올린다의 관점에서는 내가 모르는 도메인에 대해 모델을 믿고 추진하는 거를 어떻게 할 수 있을까가 이제 올해 제가 초반에 가졌던 화두였습니다. 왜냐하면 아까 그 지오게서의 프롬프트를 보더라도 굉장히 전문적인 용어들이 들어있거든요. 근데 뭔가 모델이 성능을 내게 하려면 그 도메인의 전문적인 지식을 인출하는 것이 토큰이 들어가 있어야 되는데 나는 그걸 모를 수 있다는 거죠. 하지만 모델은 알고 있을 것이다. 왜냐하면 그 전문가는 그 언어를 쓰, 어휘를 쓰고 있을 테니까. 그래서 어떻게 레버리지를 할 것이냐에 대한 심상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해서 시도했던 거가 변분 심포니가 이제 경로 적분에 관련된 이야기인데요. 어, 공부하고 싶지만 좀 어려웠던 이게, 이게 범함수, 변분 원리, 변분 어, 경로 적분 등에 관련된 이야기, 물리학에 관련된 이야기를 약간 비유적으로 풀어낸 글을 썼던 과정인데요. 그때 한 열일곱 개 정도의 대화를 하면서 이 과정을 만들어냈었습니다. 그래서 다른 모델의 능력을 끌어다 쓰고 어떤 흐름들을 만들어내면서 나는 그거를 판단하기 어렵지만 어떻게 하면 벗어나지 않고 그걸 해낼 수 있을까를 좀 탐색을 했었던 거고요. 그래서 입력에 맞춰 자동으로 도구를 고안하고 활용하게 하는 거가 이제 그 다음 단계 정도에서 좀 꽂혀 있었던 건데요. 어, 이때 이제 가지고 있었던 심, 심상이 어, 그런 과정을 가지는 거는 그 자체로 유용한 부산물을 생성해내는 파이프라인을 형성하는 메타 파이프라인이 되고, 되곤 한다라는 심상을 가지게 됐어요. 그래서 그걸 그림으로 표현한 거가 어떠한 맥락을 이렇게 구불구불 가다 보면은 거기에서 코드가 나올 때도 있고 부산물이 이렇게 떨어지죠. 코드가 나올 때도 있고 어, 프롬프트가 나, 나올 때도 있고 응답이 나올 때도 있고 입력에 쓴 글도 있고 이런 것들이 다 재활용 가능한 단위다. 어, 그래서 부산물을 어, 석유 같은 것들이 이러잖아요. 처음에는 부산물로 나왔던 건데 아, 이게 유용하니까 부산물을 오히려 나오게 하려는 심상을 어, 엔지니어링을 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저도 비슷한 어, 심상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예. 그래서 이미지 생성 프롬프트를 만드는 메타 프롬프트를 만드는 과정을 형성하는 과정이라고 했는데요. 그 과정, 과정을 형성하는 과정 소개는 좀 생략을 하고요. 어, 이게 어, 에이아이 스튜디오에 있는 것하고 사실은 비슷한 그런 느낌이에요. 한번 스펙으로 뻥튀기를 한 다음에 코드를 생성하는. 근데 그 코드가 다시 프롬프트가 될 수도 있고 약간 그래서 이제 순환하는 그런 느낌인데요.
그래서 이때 제가 이제 실험을 해봤었던 거가 어떤 일련의 대화의 과정이나 입력하는 글을 가지고서는 Visual Prompt 브이 오 점 사라는 애한테 메타 프롬프트예요. 얘가 이미지 프롬프트를 만드는 프롬프트거든요. 그래서 걔한테 그 앞에 있는 입력을 주고서는 어, 프롬프트를 이미지 생성 프롬프트를 다섯 개를 발상해봐 라고 했을 때 어, 보면은 저는 좀 잘 모르는 도메인 용어, 디자인이나 예술에 관련된 도메인 용어를 써서 이미지 생성을 하는 프롬프트를 만들었다는 거죠. 그래서 이랬을 때 내 심미안은 어느 정도 어, 만족시키느냐 이런 것들. 그래서 저는 입력을 주고서는 메타 프롬프트를 돌린 다음에 거기에서 프롬프트가 생성이 되면 그때 코드나 이미지를 생성하는 실험들을 칠, 팔월 정도에 많이 했었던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그런 내용들을 어, 저희 그 유튜브 예, 에서 다뤘기 때문에 한번 살펴봐 주시면 좋고요. 이거는 이제 코드 버전입니다. 그래서 그 캔버스나 어, 뭐, 뭐죠? 갑자기 이름이 생각이 안 나는데 Apparatus가 아니라 그 Claude에 있는 건 아티팩트죠. 아티팩트 같은 것들을 어, 생성하는 메타 프롬프트를 만들어 놓고서는 아, 이미지가 아니라 코드 조각들을 만들어내게. 근데 코드는 길게 생성이 되니까 스펙을 또 기니까 스펙의 요약본을 다섯 개 정도 얻을 수 있게 한 다음에 거기서 curation을 해서 내가 원하는 것들을 좀 뻥튀기 하는 어, 그런 심상을 가지고 해봤던 겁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은 어, 그, 그 이게 스타, 스타니아스 렘인가요? 이름이 좀 어려운데 그분이 쓴 어, 사랑과 텐서와 사랑이라는 시를 넣고서는 뭔가 그 작업을 만든 건데요. 역시 시간 관계상 제가 영상으로 만들어 놨으니까 나중에 한번 링크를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한 다섯 개의 그 어떤 바이브 코딩이 일어나는 걸 볼 수 있고요. 그래서 더욱더 바이브를 추구하기는 어, 조금 더 이제 exponential로 가보자. 그래서 지금 엠이티알의 그래프나 아니면 최근에 아이씨피씨에서의 그 그래프들을 보면은 모델 이게 위에 있는 시간 지평선 그래프는 사람이 수행하는 시간이긴 한데요. 최근에 아이씨피씨에서 그러니까 대학생 어, 코딩 대회에서는 사람보다 올라선 첫 milestone을 찍었잖아요. 그때 그 아, 어, 문제 중에 그 아이엠오급의 모델이 시도했었던 거는 이백사십일 분을 붙잡고 있었어요. 모델이. 네 시간을 붙잡고 있는 거가 올해 일어난 일이죠. 그래서 이 지수적으로 올라가는 능력에 대해서 우리가 어떤 심상을 가져야 될까라는 생각을 좀 해봤습니다. 그래서 경험의 시대와 설계의 시대라는 이제 서튼의 그 경험의 시대에 관련된 것들을 어, 굉장히 인상적으로 봤는데 제가 아까 그 메타 프롬프트를 메타 프롬프트를 어, 만들었을 때 조금 더 바이브 있게 가본 건 뭐냐면 그 meta prompt에게 context 안에서의 경험을 주려고 했습니다. 만약에 얘가 정말 예술가라면, 디자이너라면 어떠한 편향을 가져야 될까? 그래서 엘리베이터에 갇히는 사고의 경험을 겪고요. 메타 프롬프트가. 그 다음에 그날 밤 하룻밤을 잡니다. 사, 자고 나면 무의식이 작동하잖아요. 근데 실제로 아니지만 이제 가정하고 시뮬레이션을 하는 거죠. 그랬을 때 모델의 응답이 어떻게 바뀔까? 그랬을 때 이제 약간 현대미술적인 어떤 창작의 이미지 같은 것들을 만드는 과정들을 볼 수 있었거든요. 근데 만약에 context가 정말 길다면 어떻게 경험을 주고 일상의 경험을 주고 모델이 거기서 보상을 얻어서 아직은 모델의 내재적인 것까지는 가지 않더라도 시뮬레이션 했을까? 할 수 있을까? 다음 모델에 일어날 일들을 좀 실험해 볼 수 있을까에 대한 심상인 거죠. 그래서 제가 이제 그 외에도 많이 실험을 요즘에 많이 하, 했던 것들이 두 권의 무작위적인 책을 뽑고 그 안에서 또 무작위적인 페이지를 연 다음에 어, 읽는 작업 같은 것들을 많이 시켜봅니다. 근데 이런 거에 관련된 걸 저만 하는 게 아니라 그 구원이라는 분이 있는데 구원 브레넌이 사실 그 OpenAI 밖의 영역에서 그 scaling law를 조명해가지고 굉장히 유명해진 분이거든요. 그래서 그분이 어, 엘엘엠이 꿈을 꿀 수 있게 하자. 백일몽을 가지게 하자. 그래서 비슷한 아이디어입니다. 꿈의 공장을 돌리는 거. 굉장히 많은 다양한 시작과 끝이 있을 때 그 사이의 것들이 있는 방식으로 생성형 데이터를 만들어낼 수 있다. 탐색하는 접근에 대한 거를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어, 이제 시간이 거의 없을 것 같아서 이제 그런 거에 어, 대한 실험들, 어, 이 두 점 사이에 길이 있고 거기에서 의미가 의미를 만들어내게 하는 것들을 되게 계산적으로 무엇, 어마어마한 컴퓨팅 자원을 써서 돌리면 뭘 얻을 수 있지? 뭐 이런 것들을 이제 생각을 해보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조금 더 나아간 거는 이제 음, 여기서부터는 어, 슬슬 약간 뜬구름 잡는 얘기일 수 있기 때문에 시간 관계상 그냥 이런 생각도 해봤다 정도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놀이를 하게 하면 어떨까? 이미 도구의 기계인데. 왜냐면 이미 도구의 기계죠. Function calling, 엠씨피, 도구를 쓰는 기계죠. 도구의 인간이잖아요. 호모 파베르. 근데 사람은 유희의 인간이죠. 그러면 유희의 기계는 가능할 것인가? 상상력을 발휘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 놀이의 메커니즘의 기계의 버전은 뭐가 있을까? 어느 부분이 작동할까? 시행착오, 연결, 실험, 가설 세우고 그런 어떤 맥락을 만들면서 배움을 이끌어내는 게 가능하지 않을까? 예. 같은 시도를 했고요. 그래서 그런 거에 대해서 오늘의 모델을 그래도 써야 되니까 오늘의 모델을 쓸 때 제가 가지고 있는 그 태도 같은 것들을 조금 한 열다섯 개 정도를 어, 소개를 해봤는데요. 이거에 대해서는 제가 정선님과 함께 유튜브에다 올렸기 때문에 아, 그거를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급진적이면서 순진한 상상의 영역으로 가는 것이 제가 오늘 그거를 소개 못할 거라는 거를 직감하고 왔기 때문에 역시 어, 영상으로 준비를 해놨는데요. 어, 일단은 이겁니다. 정말로 모델이, 그러니까 instruction, instruction following을 어마어마하게 잘하면 무슨 일이 될까의 다음 버전으로 정말로 모델이 새로운 과학을 꽁꽁을 발명, 발견하기 시작하면 그리고 그 수준이 일상이 된다면 무슨 일이 벌어질까를 상상해 볼 시점이라는 거죠. 근데 그게 상상하기가 굉장히 어렵거든요. 그래서 그거에 대한 상상을 이제 저번에 이제 정성님과 녹화를 했었을 때 조금 좀 나이브하지만 어, 희망적인 경로가 혹시 있나? 누구나 예, 비관적인 경로는 지금 너무나 쉽게 예상하거든요. 굉장히 오히려 격차가 벌어지고 어, 마태 효과가 있고 잘하는 사람이 더 잘하게 되고 이러한 그 우려들이 있는데 희망적인 경로는 존재할까? 같은 거에 대한 거를 조금 어, 예, 이때 에피소드 몇이었죠?
녹화를 하고 있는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구월 십삼 일 토요일 아침.
예, 에피소드 하여튼 최근의 에피소드였습니다.
녹화를 하고 있는.
예. 아, 그리고 그러한 것들이 약간 다시 돌아와서는 이게 결국에는 경로 접근하고 관련이 다시 있는데요. 무수한 가능성의 경로들이 중첩돼 있지만 위상 차이 때문에 소거가 많은 경우 일어나거든요. 그래서 많은 것들이 소거됨에도 불구하고 이제 찾아가는 여정들이 있을 텐데 우리가 상상하지 않는다면 그러한 경로조차 잠재하지 않을 것이다 라는 생각을 하면서 이제 그런 얘기들을 조금 준비해 봤었습니다. 그래서 어, 시간 관계상 여기서 마치고요. Overton window라는 거가 이제 그 약간 정치 쪽에서 나오는 건데 지금 현재 인식이 아니라 바깥의 것을 어떻게 인식할 수 있을까? 오버턴이 사람 이름이에요. 그래서 그것들이 이제 Overton window가 이동하는 거에 관련된 것으로 어, 그 예, 그거를 좀 생각해 봐야 간다라는 것을 오늘 말씀드리고자 했고요. 그래서 상상 부분은 사실 시간 관계상 제대로 말씀드리지 못했습니다만 요 큐알 코드에 오늘 자료가 <laughs> 있고 예전에 그 제가 조금 더 자세하게 놨던 자료들이기 때문에 이걸 통해서 살펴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